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돼서 그렇지 이달의 소녀는 퍼포먼스 맛집이에요.
아, 장난 아닙니다.
예?
자, 그럼 그 모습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달의 소녀만의 퍼포먼스를 한번 좀 볼까요?
예.
이브웅니의 태민 선배님 Advice 커버 보고 싶어요.
예? 오! 예.
츄에게 홀리뱅 언니들한테 배운 twerking 보여주세요.
예?
하루 만에 준비를 해가지고
예.
그래서 어제 숙소에서 화장실에서 급하게 막 계속 연습을 했는데.
또 이렇게 하다가 연습하다가 이제 안 되면 거울 보고 야 이브, 너 이거밖에 못해?
뭘 이거가 돼?
너 이거 다시 한번 이거 안 할 거야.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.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연습하기 좋아요.
야.
아, 자 그럼 한번 저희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예?
자, 그러면 음악 주세요.
야! 예.
찢었어, 찢었어.
야! 춤의 황제가 봤을 때 어때요?
찢었어, 뭘 황제예요.
아, 진짜로. 예, 우리 춤의 황제거든요. 이제 왕이에요, 황제.
<laughs> 찢었어.
황제 즉위했어요.
야, 대단합니다.
예, 맞, 최고가, 예.
말라가지고 이런 힘이 약간 뭐 나올지 몰랐는데 굉장히 네, 네, 잘 봤습니다.
예. 입니다, 진짜. 최고야. 예.
자, 그러면 이 굉장한 무대에 이어서 우리 츄 씨의 <laughs> 홀리뱅에게 직접 전수받은 twerking.
부담돼. 네. 추가하는 twerking, 츄월킹.
네, 츄월킹.
예.
자, 츄월킹 한번 음악 주세요.
간다! 요! 다 같이, 다 같이! 요! 다 같이, 다 같이! 다 같이! 다 같이! 다 같이! 와호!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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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!
아, 귀여워.
어머! 어때요?
약간 twerking 받네요.
아,
춤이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은 느낌.
예, 예. 약간, 예.
약간. 네.
그렇지만 또 츄만의 느낌으로 츄월킹을 완성했어요.
네, 귀엽다, 귀여워.
최고야, 역시.
네.
골반 어떻게 따로 놀아?
웰시코기 같아.
뭐 같다고요?
웰시코기요.
웰시코기. <laughs>
웰스콕이 누구야? 예?
누구야?
웰시코기.
근데 귀여운 느낌이었어요. 예.
예.
여보비아해?
예.
이게 뭐예요?
제가 이렇게 이름으로 비아해 해가지고 앞에 그냥 뭐만 갖다 붙이는 그런 별명이 되게 많아요. 그 중에 하나인데
뭐 있어요, 예를 들면.
네.
팬분들이 뭐 그냥 여보라 부르고 싶다 이런. <laughs> 나도 내 입으로 말하기 싫어.
여보비아해.
네, 지어주셨으니까 받아들여야죠.
여보비아해. 일단은 소원 두 개를 저희가 이렇게 섞어서 한번 우리 동생 팬들에게 그 여보비아해 모먼트로 설레는 멘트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 예.
아, 진짜 미치겠다. 멤버들이 옆에서 이렇게 더 짜증나.
귀 막고 있을까?
아, 짜증나.
아니야.
네. 자, 3, 2, 1.
언니 너 보고 싶어서 예쁘게 하고 왔다. 언니 너 보고 싶어서 예쁘게 하고 왔다.
뭔가가,
저 희진 씨 토하시면 안 돼요. 희진 씨
설레비아해, 설레비아해, 예.
설레비아해.
저 내리비아해.
설레비아해, 심쿵비아해,
예.
내려가 주세요.
예. 예, 예.
내려가 주세요.
약간 심쿵하다, 그치?
예. 멤버들이 되게 좋아하네요.
예. 그러게. 동생 팬들 심장이 남아나지 않겠습니다. 예.
언니가 너 때문에
이걸 진짜
예.
예쁘게 하고 왔다.
좋아한다고?
예쁘게 하고 왔다.
예.
네.
예쁘게 하고 왔다.
아, 좋습니다.
난리야, 난리. 난리야, 난리.
Cherry Bomb, Cherry Bomb!
Cherry Bomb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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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야, 왜 점?
왜?
여진 씨 혼자 점프를 많이 해.
잘하네. 그렇지.
나나나나.
좋아, 좋아. 올리비아 좋아. 그렇지.
나나나.
이브 모르는 것 같은데.